안녕하세요. 저희 신혼집 룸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창원으로 이사 가기 전에 한 5개월 정도 잠시 머무르게 될 저희의 첫 신혼집이고요. 사실 혼자 살기에 알맞은 오피스텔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의 첫 신혼집인 만큼 좀 기록을 해두고 싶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현관 입구고요. 현관에 들어오면 왼쪽에는 이렇게 전신 거울이 비치되어 있고, 전신 거울 아래쪽으로는 저희 재활용을 버리는 종이 가방이랑 빨래 바구니가 있고, 반대쪽에는 이렇게 커다란 붙박이로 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쪽에도 공간이 충분해서 자주 신는 신발이랑 이제 양파 같은 이제 좀 건조가 필요한 이제 야채들을 보관하고 있고, 신발장을 열어보면은 위쪽으로는 신발들이 이제 보관이 되어 있고 주로 남편 신발들이 많고요. 아래쪽으로는 이제 운동 갈 때 쓰는 헬스 가방이랑 우산, 그 다음에 저희가 정수기를 설치를 못해서 지금 생수를 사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수를 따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확실히 많아서 깔끔하게 이제 보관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이제 실내화를 갈아 신게 되고요. 바로 오른쪽으로 돌면 이 집은 특이하게 이제 욕실, 화장실하고 이렇게 세면대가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세면대가 분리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양치랑 남편 면도는 여기 세면대에서 하고 있고요. 세수나 이런 것들이 끝나게 되면 우측에 이제 드라이기부터 고데기, 화장품 등이 수납되어 있어서 여기서 이제 호다다닥 준비를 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분리가 되어 있는 게 불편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제가 샤워를 하는 동안 남편은 밖에서 면도를 할 수 있고 해서 조금 준비 시간을 좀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물때 끼는 걸 극도로 싫어해서 이렇게 모든 제품은 가급적 공중부양을 시켜놓고 있습니다. 자, 세면대 반대쪽으로 보면은 화장실이 있는데 이렇게 변기하고 안쪽으로 샤워지 나누어져 있고, 별거는 없지만 이렇게 화장지랑 제가 쓰는 수건, 남편 쓰는 수건 분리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반대쪽은 저희 이제 조금 쌓아두고 두는 샴푸나 폼 클렌징, 면도젤 같은 이제 물건을 두고 있습니다. 샤워장은 이렇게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 물이 튀지 않고 이제 안쪽만 관리를 잘 해주면 되는 상태고요. 역시나 저희가 자주 쓰는 이제 샤워 제품들만 이렇게 내어놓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화장실과 샤워실은 이제 제가 락스 냄새를 지금 못 맡기 때문에 남편이 청소를 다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장실까지 지나고 나면은 바로 우측으로 돌면 이렇게 붙박이 빌트인 냉장고가 있고요. 냉장고는 이게 가구로 되어 있어서 자석이 안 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같이 공유해야 될 일정 같은 거는 이렇게 스케줄표 다이소에서 샀고요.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보면은 이제 메뉴의 칸이 가장 온도가 낮더라고요. 그래서 김치같이 오래 먹어야 될 걸 보관하고 있고, 가운데는 과일이랑 피클, 요거트, 채소. 그래서 지금 이쪽 칸에는 어머니가 보내주신 복숭아가 많이 있고요. 우측에는 채소랑 이제 오리고기 같은 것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 쪽으로 보시면 계란이랑 각종 조미료들, 양념들. 제가 다이어터기 때문에 주로 저당, 저지방 제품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저희는 둘이 지내는 것 치고는 굉장히 좀 많이 갖춰놓고 잘 챙겨 먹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아래쪽으로는 냉동식품, 냉장실이고요. 안쪽으로는 블루베리나 고기, 빵 올려져 있고 낫또나 냉동밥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 또 단백질 보충 중요시하게 하는 남편의 닭가슴살, 베이글, 냉동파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냉동실이 조금 작은 게 아쉽긴 한데 그래도 크게 불편하지 않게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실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또 붙박이장, 전자레인지 장이 있고요. 먼저 맨 이쪽으로는 이렇게 누르면 튀어나오는 이렇게 장이 있어서 자주 안 쓰는 제품들, 저희는 이제 도시락 가방이나 먹다 남은 견과류, 그 다음에 커피 같은 걸 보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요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차키, 텀블러 같은 거, 이제 여기는 자주 쓰는 것들, 출근할 때 바로바로 써야 되는 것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요 전자레인지는 원래 기본 옵션으로 있었던 거고요. 이제 아래쪽은 밥솥을 두는 곳인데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어서 밥을 할 때만 꺼내고 그렇지 않을 때는 안으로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도 여유 공간이 있어서 제가 자주 쓰는 것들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간이 테이블이 매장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어서 장 보고 온 것들, 뭐 그때그때 올려둬야 될 것들은 여기 위에 두시면 조금 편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장 아래장도 똑같이 이렇게 누르면 열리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서 후라이팬이나 반찬통, 저희 이제 간식 창고인데요. 안에 뭐 참치부터 음료수, 라면, 그다음에 뭐 맛밤, 간식 같은 걸 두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안 보이는 수납장이 많으니까 훨씬 공간을 좀 더 깔끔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옆으로 가면 저희 이제 행거. 저는 입었던 옷을 다시 옷장에 넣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입었던 건 무조건 빨기 전까지는 이렇게 행거에 걸어두고 있고요. 남편 옷과 제 옷을 이렇게 같이 걸어두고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저희 청소 도구함인데요. 저희가 여기서는 아직 청소기가 없다 보니까 보통 이렇게 먼지, 부직포, 일회용 부직포나 아니면 요 돌돌이를 이용해서 머리카락 같은 걸 치우고 있고, 이 앞에는 다이소에서 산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사택 이전에 자취할 때 쓰던 트롤리랑 서랍장인데요. 이제 저희가 이제 건강에 굉장히 진심인 부부들이라서 여기 이제 각종 영양제나 약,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보이면 안 좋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렇게 트롤리에 담아서 쓰고 있고, 필요하면 이렇게 끌고 가서 써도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쓰고 있고, 나중에 행운이가 태어나서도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제 속옷이나 티셔츠 이런 것들을 보관하고 있는 서랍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는 체중계입니다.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동하면 이제 역시나 붙박이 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옷장을 열어보면 이렇게, 사실 그 둘이 사는 것 치고 옷이 거의 없는데 사실 저희가 이사를 갈 거라서 딱 지금 이 계절에 입을 수 있는 옷만 지금 가지고 왔고 나머지는 이제 각자의 본가에 있는 상태고요. 아래쪽은 제 가방이랑 뭐 전기장판 같은 계절 용품들이 들어있습니다. 깔끔하게 나름 정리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은 이제 긴 옷들, 원피스나 남편 정장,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작은 사이즈의 어떤 신혼집이기 때문에 사실 남편은 지금 바닥에서 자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닥에서 쓰는 이불들 따로 보관하고 있고요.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 보면 저희 집이 또 view 맛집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 끝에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여기 코코코코 여기가 이제 부산항대교인데요. 이렇게 보면서 이제 야경도 볼 수 있고 밤에는, 낮에는 동서고가도로가 얼마나 밀리는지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인 창은 모습은 이렇고요. 여기는 이제 구석에 잘 안 보이는 자리인데요. 여기는 이제 좀 안 보였으면 하는 것들, 좀 숨기고 싶은 것들을 주는 거고, 창틀에는 저희가 따로 이제 책꽂이 같은 게 없어서 남편 책이나 이제 태교 동화책 같은 걸 올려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앞쪽으로는 저희가 이제 침대를 배치를 해뒀는데요. 침대는 사실 제가 사택에서 자취할 때 쓰던 슈퍼 싱글 사이즈 침대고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자고 여기 반대쪽 바닥에서는 남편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침대는 원래 옵션이고 매트리스만 제가 가지고 온 거고요. 이제 자기 전에 스트레칭하는 이제 땅콩볼이랑 자주 쓰는 것들 좀 올려뒀고, 요거는 일본 신혼여행 가서 사왔던 오르골이랑 이제 자기 전에 남편이 매일 튼살 크림을 발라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쓰는 튼살 크림이랑 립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교보문고 시그니처 향인데요. 디퓨저인데 요거는 개인적으로 좀 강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저희 남편의 일하는 공간이자 이제 저희 신혼부부인 부부가 이제 같이 밥을 먹는 식탁인데요. 요것도 제가 자취할 때 쓰던 거 세트로 그대로 가지고 왔고, 여기서는 제가 앉아서 밥을 먹고 여기 반대쪽에 간이 의자를 둬서 이제 남편이 여기서 밥을 먹습니다. 위에는 이제 여기 콘센트를 뒀는데 개인적으로 콘센트 여기 버튼이 주황색인 게 되게 좀 보기가 싫어서 쿠팡에서 찾아보니까 흰 색깔 콘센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콘센트를 두고 거울이랑 연필꽂이, 작은 달력이랑 냄비 받침대를 두고 있고요. 견과류도 코스트코에서 대용량으로 샀는데 그냥 봉지째로 두니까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타벅스 그 밀크티 보틀이었나요? 거기 빈통에 담아두니까 좀 손이 잘 가서 유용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뭐 블로그나 이런 작업을 할 때 쓰는 패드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놓아보면 저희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에는 오른쪽에는 세탁기가 이제 빌트인으로 있고 인덕션 2구짜리인데요. 이게 좁아서 사실 큰 후라이팬이나 냄비가 하나 올라가면 이만큼 자리를 차지해서 화구를 두 개를 쓰지는 못하더라고요. 자주 쓰는 기름이랑 키친타올 정도만 올려놓고, 요거는 오늘의 집에서 산 그 음식물 쓰레기통인데 개인적으로 밀폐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냄새도 안 나고 잘 쓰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자주 쓰는 컵이랑 이렇게 주방용품들은 걸어서 보관을 하고 있고요. 사실 되게 좁아서 좀 불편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잘 쓰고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이렇게 상부장이 있는데요. 자주 쓰는 반찬통, 그 다음에 그릇들을 보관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매일 커피를 내려 마신 남편을 위해서 일주일치 갈아놓은 원두를 두고 있습니다. 하단으로 보시면 이렇게 장이 있고요. 각종 조미료들이랑 일회용 지퍼백, 그 다음에 세탁기가 바로 옆에 있어서 쓸 수 있도록 세탁 세제랑 섬유유연제 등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편이 깔끔하게 신문지도 깔아뒀어요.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이 좀 작다 보니까 설명이 금방 끝나는 것 같은데요. 아, 마지막으로 여기는 매직캔. 이렇게 수동 형식이라서 발로 발판을 밟으면 이렇게 쓰레기통이 열리는 건데, 이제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서 이제 직장 동료들이 이사 선물로 사줬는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고, 저희는 아직 그 기저귀를 버릴 거는 아니라서 여기 일반 쓰는 이제 일반 쓰레기 봉지를 넣어 쓰고 있는데 20리터짜리는 너무 크고 10리터짜리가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인 영상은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상 저희의 신혼집 룸투어를 마치겠습니다. 안녕.